정석원, 백지영 씨 부부의 결혼식이 비공개로 치러졌기 때문에 식장 안의 분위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스타 하객들이 전하는 결혼식 behind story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게요. 삼 년여간의 열애 끝에 부부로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된 정석원, 백지영 커플.
그 기대에 부응하게끔 정말 잘 살겠습니다. 많이 축복해 주시고요.
항상 작은 거에 만족하고 행복하는 그런 부부가 되겠습니다.
이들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스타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는데요.
오빠 그리고 백지영 선배님.
저 연상연하 커플은 하여튼 뭐 무조건 좋습니다.
두 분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석원이 어, 좋아하는 동생 어쨌든 <laughs> 지영 누나한테 좀 뺏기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이 좀 안쓰러운데. <laughs>
정말 정석원 고맙다.
정말 눈물나게 기뻐요.
대한민국의 모든 별들이 모인 이곳 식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쏟아지는 취재진들의 질문에 바쁘게 축하 인사도 전해야 하고요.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결혼식 축하드립니다. 어, 정석원 씨, 백지영 씨, 행복해서
지영아 너무 축하해.
석원이 형 정말 축하하고요. 정말 네, 부럽네요.
진짜 축하하고 석원아 고맙다. 석원아 고마워. 어, 석원아 축하한다. 지영 씨 축하해요.
지영 언니 행복하게 사세요.
지영 언니 너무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와, 지영 언니 생일 아, 축하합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축하해요, 언니. 축하드립니다.
축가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에 대한 고찰도 해야 합니다.
네. 준비하신 곡이 어떤 곡인가요?
기사가 아니더라고요. 축가를 제가 한다. 정작 친구는 저한테 전화 안 했어요. 따져.
이렇게 힘들게 식장 안으로 들어간다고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포토타임과 인터뷰가 진행되는데요. 국민 엠씨라고 예외가 아니죠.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대기하는 것은 기본. 기다리는 시간 도란도란 수다를 떠는가 하면 인터뷰를 패스하고 그냥 지나가는 스타들도 많은데요.
두 분 잘 살라고 축하 메시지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뱃속의 아이는 누구 닮았으면 좋겠어요?
미소로 대답을 대신한 고소영. 아기 엄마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눈부신 모습이죠. 그러는 사이 유느님, 유재석이 포토타임을 마쳤고요.
네. 결혼 선배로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아유, 뭐 알아서 잘하실 거예요, 두 분이.
케이윌은 오랜만에 순수 하객으로 참석한 결혼식에 기쁨을 표했는데요.
저는 밀렸어요.
아쉽지 않으세요?
아, 괜찮아요. 어. 오랜만에 하객으로 와서 되게 기분 좋아요.
이렇게 많은 스타들의 축하와 성시경, 김범수, 리쌍의 축가, 김성수, 김창렬의 사회로 진행된 정석원, 백지영의 결혼식은 비공개 속에 치러졌는데요.
결혼식에 함께한 스타들을 통해 결혼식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또 급하게 나가시네요.
제가 최근 다녀본 결혼식 중에 제일 예뻐요. 분위기.
결혼식 어땠어요?
최고입니다. 아, 근데 막 너무 우니까.
아, 안 돼, 안 돼.
마음이 이상해가지고.
우시지?
울음바다였습니다.
네. 네, 두 분 다 너무 많이 울었어요.
되게 근데 행복한 눈물이었던 것 같고요. 아, 누나 그리고 석원 씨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신랑 신부의 뜨거운 눈물을 기억하는 스타 하객들은 언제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최고로 아름답고 즐거운 결혼식이었다며 엄지를 치켜세웠는데요.
너무 좋았고요. 되게 즐겁고요. 또 창렬 오빠가 사회 너무 재밌게 봐서 되게 재밌었어요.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요.
최고예요. 여지껏 왔던 결혼식 중에 정말 선남선녀.
어, 너무 이뻤고요. 언니 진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진짜 너무 부러워요. 화이팅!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이런 결혼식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석원이가 양가 부모님, 아, 저기 어머님들 업고서 뛰었어요.
백지영의 절친 오지호는 이 세 소식을 전하기도 했고요.
뭐 겨울쯤에 아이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아이랑 행복하게 잘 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백지영, 정석원 화이팅!
정준하는 식신다운 결혼식 후기를 남겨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네. 행복하게 두 분 보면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음식이 너무, 너무 음식이 너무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결혼식 뒷이야기 중 가장 많았던 대답은 역시나 좋았다는 말이었는데요.
뭐, 좋죠 뭐.
너무 좋았어요.
너무 너무 좋았고요.
아름다웠어요.
네. 너무 예뻤어요. 부럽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어, 좋아요. 아주 뭐 좋죠 뭐.
결혼식 주례를 맡았던 김영희PD 또한 이들의 결혼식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다는 소감을 전했는데요.
영광이죠. 연예인 부부 주례는 처음인데 하여튼 오늘 직접 보니까 잘 살 것 같네요. 예. 그 백지영 씨보다는 정석원 군한테 더 믿음이 가는데 <laughs> 하여튼 예, 잘 살 것 같네요. 어, 굉장히 연예인답지 않게 건실하고 어, 그리고 어, 백지영 씨가 사실 굉장히 연상인데도 불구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듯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가정을 꾸리게 된 정석원, 백지영 커플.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예쁜 사랑하시길 바랍니다.